네 시 십육 분 그리고 이십육 도입니다. 오늘은 그라뇽까지 가는 날인데 또 이렇게 또 마르코 형제도 일찍 나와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저는 신발을 신지 않았기 때문에 천천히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저녁도 잘 먹고 이 인실에서 푹 쉬었기 때문에 오늘도 그닥 힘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남은 기간 동안 잘 마칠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리고, 이 길을 걷는 순례자들도 모두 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걸으시길 축복합니다. 글을 끝까지 잘 읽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Agua potable는 뒤로 들어가는 거가 있는데 앞에만 보라고 여기서 제가 먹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마르코 형제가 잘 또 이렇게 주셔서 또 먹고 출발합니다.
없어. 먹을 게 없다고. 어, 깜짝 놀래. 아, 얘가 아침에 날 놀래게. 어, 얼른 가.
원근법을 정확히 구분할 수 있는 멋진 풍경이 있네요. 제가 해가 뜨고 있어서 이 추위도 번째 동네 시루에냐에 도착했습니다. 카미노 데 산티아고 화살표도 아주 크게 되어 있고요. 멋진 조형물도 있습니다. 순례자 모습이네요. 더 신나게 고고고. 왼쪽은 골프장이네요. 아, 시리두엘라에 왔는데 바가 하나도 문을 열지 않았어요. 아, 커피에다가 아, 든든하게 먹고 가고 싶었는데 어떡합니까? 다음 마을까지 또 열심히 걸어가야겠죠. 배고파요. 저 앞에 순례자 한 명 걸어가는 거 외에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이지를 않네요. 큰 도시에서 대부분 머무르게 돼서 작은 도시 지날 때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뒤에도 역시 한 명도 없어요. 오늘 또 외롭게 나의 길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고고고. 덧신이 완전히 너덜너덜해졌어요.
그래서 이제 발가락까지 다 나오고 있는데 뭐 어떡합니까? 이게 마지막 덧신인데 쉴 수 있을 때까지 신고 걸어가 봐야죠. 근데 의외로 또 시원해요. 괜찮은 거 보면 단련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신나게 고고고. 해바라기 밭인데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를 또 반겨주고 있네요. 멋지네요. 어우, 하트도 있고요. 다양합니다. 얘는 뭘까요? 어디요? 고개를 들으시오. 어허. 참 사람들 참 다양합니다. 꽤 많아요. 멋지죠? 양쪽이 모두 다 밀밭이었는데 수확을 하고 나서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도 이 밀밭길을 걸어간 기분도 매우 상쾌하고 좋네요. 이 고개를 다 올라가면 어떤 풍경이 이어질지 되게 궁금합니다. 오, 마을이네요. 아마도 산티, 산토 도밍고 델라 칼사다인 것 같아요. 저기 가서 아침을 든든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토 도밍고야, 조금만 기다려. The Builder of Bridges. 순례자의 형상을 이게 또 멋지게 만들어 놓은 이쁜 하늘과 하나 되는 멋진 모습입니다. 이제 저 마을까지만 걸어가면 휴식을 취할 수 있겠죠? 아씨, 이놈의 물 빨리 도망가야 돼. 완전히 젖어버렸어요. 와, 왜 이쪽으로? 아, 저 앞에도 그러는데 어떻게 지나가지? 아, 조심해야 돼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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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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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돌아오기 전에 돌아. 아, 얘도 있는데. 아, 으, 어, 가자. 얼른, 얼른. 아, 이건 뭐 돌길 걸어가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아. 얘도 돌아올 것 같은데 빨리 뛰, 뛰읍시다. 뛰어. 아, 하나, 둘, 하나, 둘. 으, 아, 얘 온다. 으, 도망가야지. 으, 아씨, 바보들 아니야. 아, 아, 얘 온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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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빨리 뛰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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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얘가 돌아가서, 돌아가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올 땐 담비를 맞을 수가. 아, 이때 뛰어야지. 돌아오기 전에 빨리 가야 됩니다. 아, 다행이다. 마지막 채 안 걸려야 되는데. 아, 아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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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밭 밭은 좋은데 사람이 지나가긴 매우 어렵네. 거의 십이 킬로미터를 걸어와서 빵가 나와서 이제 아침을 먹게 되는데, 오늘의 숭어대 나랑하고 커피, 한국인들은 마켓 사이고 십이 센트 맛은 있는 것 같아요. 숭어도 좋습니다. 살 것 같네요. 조금 전에 정말 단 한 걸음도 걸어갈 수 없을 정도로 힘이 하나도 없었는데 빵도 먹고 주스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나니까 이렇게 힘이 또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역시 밥심으로 살아. 점심은 사 먹어야 되고 저녁은 알베르게에서 함께 먹어야 되는 그런 알베르게, 그런 숙소에서 오늘은 편안하게 쉬었다가 저녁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신 금액만 부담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짝짝이로 한 발은 덧신을 신고 한 발은 맨발입니다. 이제 조만간 다 맨발로 걸어가야 되겠다. 덧신 없어요, 없어. 근데 맨발로 걷는 쪽이 더 시원하고 안전한 것 같긴 한데 맞나? 아무튼 더 신나게 잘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Buen camino. Adiós. 와, 프랑스 친구들을 또 만났어요. 나는 긴가민가 요 현지인인 줄 알았는데 열두 살 꼬맹이가 먼저 알아보고 아는 체를 하네요. 와, 이런 인연이 또 있네요. 저보고 strongman이라고 하는데 완전 오늘 신났습니다. I'm a strongman! 정말 작은 성당인데 문은 닫혀 있네요. 산토 도밍고 에르미타. 산토 도밍고 디 에르미타. 다리를 건너가는데 다리 위에도 이쁘게 그 화분을 올려놓은 멋있는 동네인 건 맞습니다. 아, 그라뇽으로 go go go. 물이 줄줄줄 흐르고 있어서 아, 힘들면 시원한 물을 적시고 걸어오면 또 힘이 납니다. 정말 오늘 매력적인 도시를 걸어가는 것 같아요. 저쪽은 도로이고 파란 하늘과 함께 또 열심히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가는 자전거 순례자가 지나가면서 고개를 살래 살래 흔들면서 한참 있다 다시 또 응원해주고 갑니다. 이런 것들이 모여서 제가 또 잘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Buen camino. 이 길을 가다 보면 저렇게 산티아고에서부터 역주행하는 순례자들도 간혹 만날 수 있습니다. 산티아고에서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, 아니면 생장에서 산티아고 갔다가 다시 산티아고에서 생장까지 가는 그런 순례자들도 있, 있더라고요. 아무튼 다양한 방법으로 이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들입니다. 야, 오, 그 레모네이드. 오케이. 여러 가지 판매고 있는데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라뇽에 그라뇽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알베에 가서 휴식을 취하면 될 것 같아요. 바람이 부는데 성당 밑에가 비닐 깔고 여기서 편안한 휴식 취하고 있습니다. 현지인들도 오늘은 여기서 커피도 마시고 와인도 마시고 편안한 휴식 취하고 있네요.